여기는 현관 입구입니다. 여기 신발장이고요. 아이고, 불이 꺼졌네요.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양쪽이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의 깊이가 요 정도 깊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복도, 거실로 향하는 복도 그림이고요. 여기 보시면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 여기 보이시고요. 붙박이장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붙박이장 하나 원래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옆에 작은 방 하나에 더 이어서 있는 작은 방이고요. 이 작은 방 크기는 옆에 작은 방의 첫 번째 작은 방하고 크기가 약간 비슷합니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은 아까 그 화이트 톤 붙박이장하고 틀린 우드 톤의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 알파룸, 요 공간이 알파룸 공간이라 요 공간은 다양하게 쓰시고 계시죠. 이 알파룸 옆에 화장실, 여기 다 같이 사용하는 화장실이고요. 보시면 바닥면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욕조도 있습니다. 여기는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 양옆으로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할 수 있고, 여기 와인바 이렇게 되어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기를 다른 걸로 바꾸셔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이것이 요 정도 넓이 전체 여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방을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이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있고 냉장고 자리 등이 있습니다. 창이 큰 게 있어서 채광 통풍 걱정 없고요. 여기가 세탁실과 김치냉장고 자리, 그 다음에 여기가 실외기실. 여기 문 열면 실외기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이 광폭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거실이 창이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창이 3개죠. 저 조그마한 창 하나, 중간 창 하나, 이게 거실 창 큰 거 하나, 이렇게 창이 되어 있고, 거실에서 안방 베란다 쪽으로 나가는 문이 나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 쪽으로 나가는 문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대피실도 보이고 베란다도 보이고, 여기는 안방 들어가는 입구예요. 안방 크기는 제법 아주 상당히 큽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하고 파우더룸하고 안방 화장실 같이 있어요. 여기 파우더룸에 이렇게 파우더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여기 A타입의 특징은 이 드레스룸이 상당히 깊고 커요. 그리고 여기 창이 드레스룸에 있어서 채광 통풍 걱정 없고, 일단 통풍이 잘 돼서 결로 걱정이나 이런 게 좀 덜하죠. 그리고 안방의 화장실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샤워 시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경을 다 끝냈습니다.